안녕하세요, 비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커피 머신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커피 머신은 밀리타에서 나온 밀리타 솔로&밀크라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40만원 초반에 형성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사게 된 계기가요, 지인께서 카드 캐시백 12만원이 된다고 본인께서 그 카드 캐시백해서 에어팟 3세대를 샀다고, 그래서 저한테도 사고 싶으면 캐시백 이용해서 사라고 이렇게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제한 조건이 6개월 동안 사용하지 않은 그런 제한 조건이 있었는데 마침 그게 제가 맞춰져 갖고 고민하다가 샀는데요. 가격이 43만원 정도 하는데 캐시백 12만원 받으면 31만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한 40만원 초반이었으면은 심각하게 고민을 했을 텐데 30만원이면 그래 살만한 것 같아서 그냥 큰맘 먹고 이렇게 구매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 보면 장점으로는 컴팩트한 사이즈, 작아서 이렇게 위치를 많이 차지하지 않는다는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가장 큰 장점인데 전자동이라 좀 편리하다고 해야 되나요? 버튼 한 번만 누르면 그냥 알아서 그냥 커피가 다 내려오니까 그게 좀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단점은 좀 얘가 용량이 좀 작아서 물을 좀 자주 보충해야 되더라고요. 그러고 그 다음에 얘도 어차피 청소는 <laughs> 자주 해줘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30만원 정도면 그냥 꽤 괜찮은 것 같고요. 40만원이 넘어가면 조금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는 전자동을 써서 그런지 반자동 가기가 좀 너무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전에는 연구실에 가면 커피 10g 정도 그라인더로 갈고 반자동 머신으로 옮겨서 tamping하고 커피 찌꺼기 버리고 막 청소하고 막 이런 게 매일매일 해서 귀찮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버튼 눌러 전원 켜고 조금 기다렸다가 버튼 한번 하면은 커피가 그냥 자동으로 나오니까 그거는 좀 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얘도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매일매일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버려주긴 하는데 그런 거 하는 건 어차피 청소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거는 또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 저는 30만원 초반에 구입해서 너무 만족하게 잘 쓰고 있는데요. 40만원이면 조금 고민해 볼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